이건 세상에서 제일 비싼 단독 공연 가수는 나고 관객은 너 하나 화려한 막이 이제 고돌 올라가기 전에 그저 몇 가지만 주의해 줘요 세상에서 제일 편한 옷을 갈아입고 제일 좋아하는 자리에 누워. 배터리가 바닥나지 않게 조심하고, 동화상태 항상 유지해줘요. 듣고 싶은 노래를 말만 해, everything. 입이 심심할 때는, 커피 팝콘, anything. 너무 부담 주지 말고, 편하게 들어줘. 아님, 내가 너무 닮 너무 설레 참 못들게 만들 거야 지금이야 크게 소리지.